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. 생명의 샘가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말씀 하나님 나라의 할렐루야 함께 읽겠습니다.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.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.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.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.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도다. 아멘. 최후의 심판이 있었죠. 그래서 새하늘과 새, 아, 새하늘과 새 땅이 있기에 앞서서 어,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온 세상이 이제 심판을 받아 사라지고 이제, 어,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어지는 그 찰나에, 어, 지금 이 찬송이 울려 퍼지는 내용이 그 보여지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천상에서 들려오는 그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있는데 그 찬송의 내용이 이렇습니다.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. 그러면서 이 절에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. 그러니까 하나님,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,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 일이 종말이죠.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일어난 날이 종말이에요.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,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옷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그 종말의 날이 기쁨의 날이요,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불행한 날이 되어지죠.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요한계시록의 이 마지막 부분에 이르를 때 자문해 봐야 돼요. 어제 십팔 장이죠. 어제까지가 십팔 장에 보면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 무너져가는 그 과정 속에서 원통해하며 가슴을 치고 우는 자들이 있어요. 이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산 사람들이죠. 어, 우리는 어떠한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죠. 어, 나에게 있어서 그 우리가 이게 성경을 보면서 그렇지, 이 사람들 그렇게 원통이 하는 것은 당연해 라고 생각하지만 나도 혹시 하나님을 첫 번째로 내 중심에 두고 살지 못한다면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그것을 잃게 되어진다면 나도 그들과 같이 원통해하며 피눈물 흘리면서 가슴을 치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 돌아볼 만도 한 것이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성도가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며 이 세상에서 내가 무엇에 마음과 중심을 두고 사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. 어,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구원 얻은 우리 백성들아, 그러니 너희는 찬송하라. 먼저는 천상에 있는 존재들이 찬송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오 절에 그 하나님의 종들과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, 작은 자나 큰 자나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. 그 찬송의 이유는 또 육 절 하반절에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. 이제 하나님께서 영원한 통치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거죠. 사실 지금부터 하나님의 통치는 이미 시작되어져서 이천 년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었고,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백성이며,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역시 하나님의 영원하고 영원한 사랑과 공의로운 사랑, 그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명령함이 있죠. 할렐루야, 너희는 하나님을 찬송하라. 오늘 하루를 이 시작을 또 하면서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이 있죠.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하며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어졌으면 합니다. 그리고 이 절에 좀 이런 내용이 있어요. 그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온 세상을 심판했죠. 그러면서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통함과 원수를 갚아주신다는 거예요. 이것은 달리 표현하면 너희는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라 하신 그러한 또 다른 표현이기도 한 거죠. 우리는 살다 보면 아, 그래요. 저도 그렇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 마음에 원한이 이렇게 항상 있어요. 사람에 대한 원한. 이게 지금 죽고 없어진 사람뿐만 아니라 지금 현존하는 사람, 그리고 대부분은 아, 자주 보는 사람에 대한 그런 원통함과 원한들이 다 있어요. 어, 그렇다고 한다면 그 원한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보통은 갚지 않아요. 그럼 무엇으로 갚으냐? 간접적으로 갚는 경우가 많죠. 보통은 뒷담화나 그 사람에 대하여서 좋지 않은 말을 퍼뜨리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원수를 갚는, 간접적으로 갚는 경우가 있는데, 다른 사람들 다 그러고 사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어쩌면 걱정하는 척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적개심을 가지고 그런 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어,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도 또 한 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. 내 마음에 누군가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에 대하여서 이 원통함을 드러내어 악으로 악을 갚는 내 통로가 되어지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돌아보며 오늘도 입조심, 표정조심, 그리고 마음조심 하여 주님 앞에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습니다. 주님, 제 입술로나 저의 선택으로나 그 무엇으로 제가 원수를 갚는 일이 없도록 주님 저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할 것이며 그러한 선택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